사진 한 컷 한 컷을 모아가지고 약 육 초에서 칠 초가량 그 슬라이드 방식으로 영화를 진행을 하면서 나레이션 없이 한 줄 한 줄로 엮어서 만드는 영화입니다. 영화는 일 초에 스물네 컷의 사진이 연속적으로 진행됩니다. 하지만 묵찌빠 영화는 한 컷의 사진이 오 초 이상 지속되기 때문에 역발상적인 영화의 한 채널입니다. 너무나 빠른 시대에 스피드를 요구하는 이 시대에서 역발상적으로 천천히 그러나 여유 있게 소비자에게 집중력을 요구하고 천천히 진행됨으로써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는 영화입니다.